행복한 미래를 대비하는 미래예보. 안녕하세요. 저는 미래캐스터 제이입니다. 혹시 브루스 윌리스 주연의 영화 서로게이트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 영화를 보게 되면 이제 미래의 사람들이 내 몸은 그냥 집안에 둔 채로 생활은 나를 대신해줄 아바타 로봇으로 생활을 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그러한 영화 속 설정이 현실이 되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네, 최근 일본에서는 가상현실 기기인 포브와 인공지능 로봇 페퍼를 이용한 한 가슴 따뜻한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몸이 불편해서 삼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손녀의 결혼식에 참석하지 못하는 할머니가 가상현실과 로봇을 이용해서 손녀의 결혼식에 원격으로 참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포브라는 가상현실 기기는 사람의 시선 움직임을 파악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덕분에 할머니가 시선을 이동하는 것만으로도 결혼식에 참석해 있는 로봇을 움직일 수가 있었죠. 정말 영화 서로게이트의 세상이 한층 가까워진 듯하죠. 네, 물론 로봇의 모습은 점점 더 자연스러워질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를 똑같이 닮은 제미노이드라는 로봇 역시 이미 개발이 되어 있죠. 그리고 또 나를 대신해줄 아바타 로봇이 꼭 사람의 모습을 해야 한다는 법은 없죠. 이렇게 드론이 나 대신에 날아다니면서 세상을 여행한다든지, 아니면 이러한 드론에 로봇 팔을 달아서 나 대신에 물건을 집어올리는 일 또한 가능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러한 기술을 어느 곳에 이용하고 싶으신가요? 미래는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드는 사람이 임자죠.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신기하고 유용한 소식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미래예보였습니다.